오 구째 바깥쪽 들어왔네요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엘지전은 딱 한 경기 던졌던 곽빈이었고요. 바깥쪽 존에 걸칩니다. 루킹 삼진. 높은 공을 받아 때립니다. 중견수. 자, 유격수가 뒤로 이유찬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이닝 종료.
백오십팔, 백오십칠, 백오십오까지 지금 빠른 공 구속을 끌어올리면서 굉장히 좋은 투구로 한 이닝을 막아냈고요.
네.
양 팀의 투수들의 스타일이 정반대죠.
네네. 가장 짜릿했던 수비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.
<laughs> 그럴 수밖에 없죠.
예. 높게 떴습니다. 양석환 따라갑니다. 원아웃. 바운드가 됐습니다. 이루수 오명진 일 루에 던지면서 이닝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만듭니다. 바깥쪽 들어갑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삼자 범퇴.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경기 오 회 말로 이어지겠습니다. 제 칠 회로 이어지겠습니다. 어, 해가 넘어가고 있는 잠실 야구장.
이 승에 대한 정말 이 목 마를 거예요. 남은 건 곽빈 선수의 손 끝에서 감각이, 감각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어, 투 정면 그리고 일 루에 에이스란 무엇인가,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.
오우!
이렇게 본인 스스로의 힘으로 이닝을 정리합니다. 곽빈 오늘 경기 칠 이닝 삼 실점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기록합니다. 잠시 뒤에 이어드리겠습니다.